이렇게 하면 또 썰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4등분 이렇게. 그리고 부셔지니까 쑥 쑥 잘라야 돼. 쑥 이렇게. 그러면 이제 김치 담으면 이렇게 그 반씩이면 너무 크니까. 자, 이제 양념. 이거 건고추를 넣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건고추를 좀 불려야 되니까. 풀을 좀 넣고요. 그리고 생강, 마늘, 그리고 이거는 건고추예요. 건고추 갈은 거, 그거 채수 뺀 걸로 담았고요. 그리고 고춧가루는 8근 넣을 거예요. 8근. 10근은 너무 많아요. 근데 고춧가루가 너무 예쁘죠. 자, 그리고 청경채는 양념이 고춧가루가 너무 많이 들어가면 안 돼요. 왜냐면 배추김치 같지 않으니까 들어간 듯 안 들어간 듯, 그래야 아삭아삭 하면서 맛있지. 고춧가루가 너무 많이 들어가 버리면 텁텁해가지고. 자, 이렇게 놓고, 이건 대파,
마늘 사지 마요.
이거는 쪽파.
하지 마요. 자기네 집에서 마늘 나면 몇 마늘 나면 몇 그다음에 집에서 저건 물속이다. 이따 설거지.
이렇게 해서 쭉 불리겠습니다. 이렇게 양념은 끝났고요. 이제 고춧가루가 좀 불어야 되니까 이렇게. 자, 이렇게 청경채 요렇게 살짝 절인 거예요. 절이면 이 잎사귀가 절여지면 절여진 거예요. 여기까지 절이게 되면 잎사귀는 너무 절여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네 토막을 내면 이렇게 해서 그냥 양념을 했으니까 그냥 여기서 이렇게 버물러 보겠습니다.
안 돼.
간이 왔습니까? 아삭아삭하죠?
응. 아삭아삭.
아삭아삭 아작아작. 그리고 상큼한 맛.
시원하네.
시원한 맛, 상큼한 맛.
거기 고추씨가 이거 고추씨.
한번 나오고 고추 올려봐.
친정 깔았으면 아래 깎이잖아.
아니, 이제 하면 되지.
아니 어제
이제도 하면 돼.
너무 양념이 많이 들어가면 안 되거든요. 근데 청경채는 지금 먹어도
하면 되지. 지금 먹어도 괜찮아.
아삭아삭하니 맛있고 익어도 이건 맛있어요. 청경채가 몸에 굉장히 <clears throat> 좋잖아요. 그래서 전부 청경채를 데쳐서 나물로만 해 드시고 볶아 먹고
그냥 찍어 먹지.
맞아.
요런 것만 하거든요. 근데 김치를 담아 먹으면 너무 맛있어요.
볶으면 시금치처럼
나도 김치는 오늘 처음 봤어. 맛있는데 알작알작 청겨.
이쪽은 김치 이런 거 안 해 먹지. 그냥 뭐 김치, 뭘 김치 나무 못 가지고 널 먹지. 요즘은 바삭바삭
근데 이런 데도 심으면 이게 잘 돼. 그러니까 데쳐서 나물로 먹으니까 많이 안 먹어져서 그런지 심으면 잘 돼요. 청겨김치도 이렇게 해서 팔잖아요. 그렇게
그럼 그래.
너무 많은데? 절반.
저 개가 시끄럽네.
그래서 이거 찍을 때 이렇게 해서 찍고 이렇게
그러니까 개가 시끄럽다고.
찍을 때 시끄럽게 하니까.
바로 정리했어.
청경채 김치가 완성이 됐습니다. 샐러드 그리고 데쳐서 무치고 이렇게만 드시지 마시고 이렇게 김치를 해서 드시면 지금 이때 아삭아삭하니 아주 시원하면서 맛있습니다. 한번 이렇게 담아 드십시오. 그리고 가정에 도착하면 바로 냉장고에 넣으시고 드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보현이었습니다.